아, 시아 했다 최고예요. 세아야, 엄마 이름은 뭐야?
아빠.
아빠 이름은?
아빠.
너 이름은? 할미 이름은?
음.
너 이름은?
이야.
그랬어? 너 이름은 세아야? 무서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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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아?
응. 응.
<laughs> 오! Blue, blue, blue. Blue. 음? 거기는 안 되고. 우와. 아, 그렇게 위에까지나. 우와, 대단한데. 엄마가 해볼까?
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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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뚜.
벨트?
뚜.
벨트. 우와.
엄마.
야, 머리 작으니까 작은 걸로. 그렇지. 아이고, 잘 안 됐어. 엄마가 올려줄게, 그러면. 아! 따라라라라랑. 아, <laughs> 예쁘다. 오, 했다. 우와. 응. 우와.
김치 해야지. 야, 야 얼굴 보고 김치 해야지. 어? 블루베리 갈았어, 블루베리. <laughs> 야, 나 한 입 줄까, 블루베리? 시야 마려워? 경기 가자, 시야 하러. 자, 정리하고 와야지. 그치? 그치. 뚜껑 닫고. 그렇지. 오세요. 응, 고마워요. 뚜껑 닫고. 가자! 오세요, 박수야. 돌려. 아유, 잘하네. 돌려. 어.
조물조물 이렇게. 자, 조물조물 해봐. 자, 조물조물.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조물조물 잘하네. 아구 잘하네. 조물조물. 아구 잘하네. 자, 맛 한번 보고. 맛봐야지 이제 맛.
아, 고구마. 아, 엄마도 고구마. 아, 엄마도 고구마. 아, 엄마 그만큼 주는 거야? 고마워. 엄마 이만큼 주는 거야. <laughs> 고마워. 너 다 먹어? 야, 맛있네. <laughs> 안 먹어? 기분 나빠? 인사. 박수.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제가 계란을 먹어보겠습니다. 냠냠냠냠냠. 자, 그럼 제가 이제 밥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냠냠냠냠냠. 그럼 이번에는 제가 이거 뭐야? 어, 멸치도 먹어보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 어디 간대? 어? 그릇? 그릇. 그릇이 없네. 접시가 없네. 세아 접시 없지? 응, 여기 올려놓고 싶었어? 들고 가야지. 야.
이게 하나 안 가려.
야. 이거 왜 주는데 나한테? 계란 껍질.
나무 나무.
여기도 물, 여기도 물, 이, 어, 물. 이제 내리고 싶어? 이제 엄마 가고 싶은데? 엄마 마음이 바뀌었는데 왜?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한 번 더 해봐봐.
아! <laughs> 어머나! 아! <laughs> 빗물이야, 빗물.
엄마.
아. 여기 부어줘. 오이한테. 오이, 오이 물 주세요.
응.
음, 오이 물 주세요. 부어줘. 흙에다가. 그렇지. 우와. 쓱쓱 자라라.
우와.
우와.
엄마.
우와, 시원하다. 얌얌. 아, 아니. 얌얌. 자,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엄마처럼. 씻어줘. 그렇지. 조물조물. 에이, 툭툭 치면 안 돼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자, 그 다음에는, 아, 테이프 있었어. 자, 그 다음에 쌀 이거 들어보세요. 슈, 내려놓고, 물 버리고. 자, 다시 이거 들고, 들고, 물, 또 조물조물. 쓱싹, 쓱싹.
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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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까
쓱싹, 쓱싹. 한 번 더.
꾸까 꾸까
붕붕.
깨깨.
아, 꼭, 꼭.
엄마.
조심 좀.
응.
어, 이렇게. 어. 아! 우와. 나왔다. 오, 멋진데?
엄마.
전 위협 편지들이 많으니 매일 전달받았기 때문에
야. 야.
어, 세아야, 이거는 누구야? 어, 여기 있는데? 이거 누구지?
사실을 알게 된 저는 함께 사실을 확인했고요.
누구야?
고발당한 당사자가 나오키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야.
이건 누구야? 여기는 누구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여부를 확인하려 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임순 사모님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주병덕 수사관님을 통해서
넌 누구야?
야.
나오키 신분이 가짜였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뽀뽀 한번 해줘.
하지만 이미 그땐 나오키가
엄마도 뽀뽀 한번 해줄게. 일로 와봐, 세아야, 일로 와봐. 뽀뽀 한번 해줄게. 사과.
뚜까 뚜까 뚜까
쓱, 쓱싹.
뚜까 뚜까
쓱싹, 쓱싹. 손으로 잡고.
끄 끄 끄 끄
세아야, 아빠 기다리려고 너무 우리 열심히 논 거 아니야? 엄청 맛있는 거 맞네.
와 와 아빠
아빠? 계란 먼저 까주세요.
<laughs>
<laughs>
오
어, 계란 까, 껍질.
딱
껍질 까세요.
딱.
음. 잘 안, 어, 됐네. 까. 껍질 까지지? 꼭. 썰어야지. 그렇지! 또 잡고. 그렇지! 또 여기도 썰어야지, 가운데. 음. 또 여기 잡고. 잡고. 그렇지! 한 번.
아이고, 잘했어요. 음. 번째 요리입니다. 두부. 두부 잘라주세요. 자, 한 손으로는 잡고. 아니? 자, 칼은 이렇게 잡고, 여기 한 손으로는 두부 잡고. 그렇지. 또. 옳지. 맞아. 또 한 손으로 잡고. 그렇지. 잡고, 잡고.
우와, 우와,
우와.
음, 까까, 까까,
어, 두부 조물조물.
두,
조물조물조물.
이,
어, 김. 같이 조물조물 해주는 거야, 세야. 음, 하나 먹어봐, 그럼 먹고 싶으면. 한 먹어. 맛있게 먹어.
음,
세아가 만든 밥.
빵,
버섯, 감사합니다. 예준이도 하나 먹어, 버섯.
이,
세아야?
시원해져라. 우리 세아 시원해져라. 아이고 시원해져라. 시원해졌다. 됐다.
야, 이거 새거든.
응? 다시 꼽아. 흔들어.
아유,
<laughs> 이야, 아이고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laughs> 아이고. <laughs> 한 번 더 들어가봐, 그러면. 한 발 더. 아이고. <laughs> 에? 그렇지. 손잡이 잡고. 어. 이렇게 쏟아. 부어. 앞으로, 그렇지. 잘했네. 맞아, 그렇게야. 손잡이 잡고. 앞으로 쏟아. 아, 그 뒤로 가면은 뒤로 쏟는다, 물이? 아이고, 힘도 좋아요. 으아! 으아! 다 부으려고 그러지. 바가지로 또 바가지로. 들고 와라. 그거 내 거다. 들고 와라.
아빠,
우유 한 잔 마셔. 더워. 아파. 엄마 다리 아프다고.
엄마,
응. 너무 쪼그리 앉아서 다리 아파.
띠야,
응, 새야. 우유 먹어봐.
꼬꼬,
응. 와. 새야 짠. 이모 짠. 저기 저기 먹어. 새야 짠한데. 짠하고 와. 짠. 안 돼, 안 돼. 짠.
아이고 잘했네. 물 내려 이제 물. 세아가 물 내려주세요. 자꾸. 자꾸 물 내려 거기. 어. 아이고 잘했다.
박세아 씨야 했다.
아이고 잘했다. 빨리 와 이제 가자. 야, 닦았어? 닦았어? 그럼 엄마 보고 밥 그거 그거 줄래.
어, 시작. 물밤.
오빠,
고래.
보자,
알팽. 그거는 고양이. 수리.
두,
호랑이.
징거, 찌찌, 찌찌,
기린. 토끼. 어, 고양이.
오리, 개. 오, 고양이 어디 있어?
아기.
같이. 고양이.
아기.
맞아, 같이. 손으로 가렸네, 세아가. 여기 손 빼고, 여기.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박세아입니다.
엄마.
안녕하세요.
응.
저는 박세아입니다. 잘 부탁해요.
응. 내가 할 거야.
얼굴 보여주고 가야지. 얼굴 보여주고. 그럼 이제 갈게요 하고 빠이빠이 해야지. 아니, 여기 얼굴 보여주고. 그럼 이제 갈게요. 빠이빠이. 뽀뽀도 한번 해주고. 윙크도 한번 해주고. 윙크, 윙크 안 보여줬어. 여기 와서.
아니.
할미는 전화 끊었어.
그야.
어, 끊어.
그야.
세아.
자.
<laughs> 너가 세아야?
자.
응, 너가 세아야?
응가.
응. 뽀뽀 한번 해주고 여기다가. 이모 뽀뽀.
빠빠.
이모 윙크. 이모 손하트.
뚜뚜.
음, 하트. 세아야.
나뭇잎. 어휴, 나뭇잎 있네.
<laughs> 세아야.
이리 와.
머리 조금만 올려주라, 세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빠가 만들어준 그늘이래. 응? 너가 아빠 오늘 목 다 타겠네.
아빠 껍질 잘 벗겨주는 거야.
<laughs> 안 그래도 잘 타는데. 오.
주고 싶은데 다 주기 싫고.
조금만 먹어요, 해세요.
아빠 조금만 먹게.
아빠한테 기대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아빠 쪽.
<laughs> 아빠 좀 그렇게.
아빠 쪽. 그렇지.
그렇지. 저기.
이거, 이게 다야? 이거 담아놓으면 돼, 쓰레기통.
아.
아.
저기요? <laughs> 우와. 오픈. 오픈.
어?
어? 엄마 여기 있어. <laughs> 어, 어, 꽃게 움직였어. 다시 잡아봐. 어, 무서워. 어, 네 성을 좀 다져봐라. 어, 물 많이, 엄청 많이 들어오네.
막을까? 물을 막아줄게.
아야!
소라게가 있는데.
<laughs> 소라게 여기.
아, 안에 든 거야?
어, 안에 들어있더라.
아빠 이제 여기 우와 멀어.
자, 여기 율 떼서.
어, 자, 좋습니다.
자,
우와. 오.